집고 갑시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김경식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정입니다.
네.
아니, 별명이 생겼다던데, 이 프로 때문에.
옛날에 뭐 딱따구리 뭐 여러 가지 별명이 있었는데 집고 갑시다에서는 제가 바로 집사 집사 김집사 언제 집사 김집사 전국 방방곡곡 팔도 다 돌아다니면서 돈 될 만한 투자될 만한 집을 갖다 콕콕 집어서 짚고 갑니다.
응, 딱따구리. 어, 어, 언제 집사? 진짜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부동산 땅 보는 컨셉으로다가.
강남에서 오셨나봐. 코인 수준이에요.
어디야? 얼마면 돼? <laughs> 바로 가려고.
네. 아, 그래요? 저는 그래서 오늘 여기 최고의 입지를 가진 곳이거든요.
여기가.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 앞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개통된 고촌역인데 여기가 지금 hot place예요.
얼마 안 됐네. 아니, 오피스텔이라 그러면은 뭐 중요한 게 있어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입지가 좋아야 된다.
응. 아, 입지.
두 번째, 역세권이어야 된다.
두 번째.
고촌역 바로 누코앞.
바로 앞이네.
아, 그렇죠. 세 번째가 바로 뭐겠습니까?
뭐예요? 뭐죠?
Full furnished 시스템이어야 되고 대단지여야 된다. 이거 같다니 이게.
역세권 오피스텔 하면 이 솔드 아웃의 대명사. 스테디셀러 아닙니까?
김집사보다 낫네.
아, 아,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
알겠습니다.
음.
자, 어, 더 자세한 설명은 말이죠. 어, 이 팀장님을 모시고 전문적으로 한번.
음, 전문가.
김주희 팀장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위치 선정이 정말 탁월하잖아요.
네.
네.
어떤 점을 고려한 오피스텔입니까?
어, 우선 저희가 가장 고려한 점은 위치뿐만이 아니라 상품 구성까지도 김포를 대표하는 랜드마크 오피스텔 생각했습니다.
네. 음. 자, 그럼 현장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네.
얼마나 가까운지 고촌역에서 현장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직접 가보자.
가보시죠.
집고 갑시다.
짚고 갑시다. 좀 짚고 가세요.
집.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공일 여기 있잖아. 내가 여기서 터미널에서 이렇게 붙어보면은 양, 양재부터 이 강남에서 이제 쭉 가면 바로 이거 한 번 오더라고, 이게.
어, 양재부터. 금방이네. 강남역 지나서.
이게 삼십오 분.
와, 우리 집 앞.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 이거는 대박인 거예요. 삼십 분에서 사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
이야, 고촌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삼 분 걸렸어, 삼 분.
아, 진짜 정확히 육백팔십오 걸음 만에 도착했어요. 다 세주셨어. 엄청 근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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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가깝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앞 사거리 보이시죠?
신곡 사거리 아니에요.
예, 신곡사거리입니다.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김포에서.
예, 맞습니다.
차 엄청 많잖아요.
예, 이곳이 김포에서 교통량이 제일 많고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신곡사거리이며, 그리고 지금 아까 오시다 오셨을 텐데 광역버스, 예, 그 광역버스들이 강남이며 모든 서울권에서 다 이쪽으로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네. 어? 광역버스 정류장. 어, 어, 어. 구천오백일 번 내가 타고 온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삼십팔 분 걸렸어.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렇지. 교통량과 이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게 김포의 관문 앞에 바로 이렇게 똑하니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어.
그 저쪽으로 보이시는 것이 어, 김포 아이씨입니다.
네.
서울 외곽 고속도로.
아, 김포공항 갈 수 있는.
예, 맞습니다.
어, 김포 아이씨. 저 위에 있는 다리가 이제 이거, 이거 서울 외곽 고속도로.
네, 서울 외곽 고속도로요. 예, 맞습니다.
와.
금방 여기 다 가네.
예.
어. 살기는 어때요?
어, 살기에도 좋아요.
주변이?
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그리고
음, 어, 어.
아울렛.
롯데몰, 그리고 이마트
어.
몰.
트레이더스 등이 인접해 있어가지고
어.
내가 다 좋아하는 거야.
접근성도 편리합니다.
그 밖에 또 호재가 또 있습니까?
어, 단지 바로 앞에는 문화특화 시설인 고촌 일 지구 복합개발 예정이, 그리고 고촌의 주변으로는 그 첨단 특화 시설인 고촌 이 지구 복합개발 사업 예정은 물론이고,
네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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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 살고 싶겠다.
예, 고촌역 다음 정거장은 이제, 예, 풍무 역세권이고요.
어. 풍무. 그렇죠, 그렇죠. 네.
그 한강 시네폴리스까지 개발이 예정되어 있으며 그 주변
와. 네네네네.
이야.
개발 호재도 아주 풍부합니다.
여기 살고 싶어지는데요, 여기?
아주 풍부하고 많아요. 어, 어.
네, 맞습니다.
김포에 산다면 여기에 살아야겠다.
살기
어,
어.
좋습니다.
어.
고촌 지원 헤센스마트가 김포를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 모델하우스를 보면은 더 자세하게 또 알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봐야 됩니다, 이런 거는.
네, 가보실까요? 집고 갑시다.
집고 갑시다.
자, 여기가 김포 고촌 지원 헤센스마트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 어, 집 보러 온 신혼부부 느낌.
어, 보세요.
여기, 여기 살고 싶.
나, 아유, 가정을 지켜야 돼, 이 사람 왜 그래. <laughs> 자, 여기가 이 첫 번째 이거 모형이네. 어, 아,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케이엘그룹 마케팅팀 강영규 과장이라고 합니다.
건물 너무
네.
어, 어,
예뻐요. 이게 완공이 된 모습.
네,
어, 그쵸.
음.
맞습니다.
음, 음.
네네. 저희 김포 고촌 지원 헤센 스마트는 전용 십칠에서 오십팔 제곱미터까지 총 열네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열네 개.
싱글부터 신혼부부, 쉐어하우스까지 라이프 생활에 따라 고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사거리에 딱 있어서 이 오피스텔도 좋지만 이 상가를 분양받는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위치 너무 좋아요.
상가는 기본적으로 도로하고 인접이 돼야지 사람들이 그 보기도 편하고 들어가기도 쉽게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지금 저희 상가를 보시면은 이제 신곡 사거리 코너 상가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그 내부 상가가 없도록 삼면이 모두 도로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이, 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상가로서는.
그쵸. 여기 위에 사는 사람들도 사실 내려와서 바로바로 뭐 먹고 마시고
그죠? 어.
맞습니다.
편하잖아요.
아니, 그 오피스텔 사는 사람 기본이고, 이 외부에 신곡 사거리의 이
네.
사람이 모여.
전체 주변 배후에서 다 여기가 랜드마크가 되니까 이쪽으로 약속 장소가 여기가 되는 거거든.
어.
그렇죠.
음, 그쵸.
헤렌스마트에서 봐. 어, 일 층에서 봐. 이거죠.
스마트.
그렇죠.
지원.
네.
그래서 사백십이 실 같은 경우는 이제 독점 상권이라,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독점상가.
네.
음. 안정적인 임대 수익하고 이게 기본이라는 뜻인 거죠. 그렇죠? 네네. 아.
오.
사업지 앞으로 복합 개발 지구라든가 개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가치 상승에 따른 시세 차익까지
음. 음, 음. 네. 짚고 갑시다.
짚고 갑시다.
갑시다.
이번에는 상가 이 분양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
네.
분양가를 짚어야죠.
그렇죠.
분양가 제일 중요하죠.
음, 네네.
네. 오피스텔은 이제 타입별로
오피스텔 타입별.
음, 얼마지?
네.
얼마지?
일억 이천만 원대부터 삼억 후반대까지 있습니다.
네. 아, 상가.
상가는 평당 천이백만 원대부터
음.
평당.
사천팔백만 원대까지.
어,
마곡지구도 잘 아시겠지만, 네, 저희가 마곡지구보다도 매우 저렴합니다.
음. 마곡 바로 앞에 아니에요. 네네. 네. 아직까지 매우 저렴하다.
매우.
음. 중도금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요하죠.
네, 중도금.
네.
네. 음.
오피스텔은 중도금 육십 퍼센트 대출 전액 무이자입니다.
음, 음. 자, 그럼 상가는?
상가는 이제 중도금 사십 퍼센트 대출 전액 무이자입니다.
음. 음.
이것도?
네.
음, 음.
어, 무이자구나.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무이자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여러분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이제 정말 저희 좋은 위치에 이제 만들어지는 오피스텔 내부를 한번 구경하실게요.
어.
아, 네. 키...
네, 가시죠.
네.
가장 많은 세대수가 차지하고 있는 저기 평, 어, 어, 어.
음, 보통 많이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 타입이 어느 타입이죠?
저희는 이제 전용 육 평형대랑 이제 전용 팔 평형대 C, D 타입이 지금 건립이 되어
어, 어.
가장 무난한 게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러면 가장 일반적인 많은 세대가 있는 C 타입부터, C 타입부터 가겠습니다.
그거부터 봐야죠. 음.
네, 가시죠. 아, 여기입니까?
네.
오.
어, 요렇게 생겼다.
아,
여기는 약간 싱글 분들 살 수 있는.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공항 바로 옆에 있다며요.
김포공항 옆에 있잖아요.
어, 우리 또 승무원 언니들 출근하기 딱 좋은 위치에 혼자 살기 딱 좋은, 여자가 혼자 있기에 참 안전하고 아늑하고 색깔도 또 화이트 톤으로 딱 돼 있고.
어, 어, 어. 이번에는 D 타입입니다. D 타입.
어, 근데 내부가 많이 틀린데요? 여기가 부엌이 엄청 길어졌어요.
네.
네.
아, 여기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요리를 이제 좀 해먹는 분들.
음.
아, 식탁까지 이렇게.
아, 맞아. 오피스텔 살 때 제일 힘들었던 게 밥 식탁이 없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이 문이 좀 특이해요.
닫아보세요. 다 슬라이딩 도어.
어렵게 슬라이딩 미닫이.
네. <laughs> 그래요.
여닫이 미닫이.
네. 어, 슬라이딩 도어.
어, 되게 뭔가 느낌 있다.
어, 야.
유리로 딱 가려진.
어, 어, 어.
자, 이번에는 가장 좋은 방 이제 펜트하우스, 오피스텔의 꽃이라고 해서 펜트하우스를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 가자.
오십팔, 제 이게 펜트하우스죠?
어, J타입이 이제 펜트하우스 들어가나요?
어, 네, 이제 들어가 봅니다.
아, 이게 틀려 벌써.
음.
어, 너무 기대된다.
돌아보고 나니까
네네.
아,
오, 역시 펜트하우스는 다르네요. 아니, 물론 기존의 그 C타입, D타입도 좋았는데,
달라, 달라.
네네.
어, 기본적으로 이 공통점이 참 이 수납 공간이
음.
네네.
굉장히 넓다라는 거.
맞습니다.
오피스텔 치고는 정말 넓다.
네.
어, 그게 참 와닿았어요.
이게 오피스텔이라는 게 사실 믿기지가 않아요. 그냥 좀 작은 평수, 뭐 아파트 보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그렇죠. 이와 같은 싱글에게 안성맞춤인 타입이 또 있습니다.
음, 음, 음,
총 삼백구십이
어,
음.
실로
어.
삼백구십이 실이요.
네, 아홉 개 타입이, 아홉 개 타입이 더 있습니다.
네네. 아까 사백십이 개라 했죠. 아, 타입이 아홉 개나 더 있어요.
네네.
이거 말고도.
저희가 총 열네 개 타입이라서요.
아,
지금 보신 거는 이제 세 개 타입이고요.
아,
아, 그럼 이거보다 더 많구나.
취-, 취향에 맞게 조금 좀 개성이 강하신 분들도 다양하게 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있겠군요.
그렇죠. 음, 음, 너무 좋다.
저희의 포인트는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고객들이 고를 수 있게끔 진행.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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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아까도 저 이제 서재룸 같은 데 보면 영화를
맞아요.
음, 음,
좋아하던지 운동을 좋아하던지 꾸밀 수 있게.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곳은 조금 여태까지 봤던 것보다 좀 달라요.
이곳은 저희 김포 고촌 지원 헤센스마트의 펜트하우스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 네. 펜트. 네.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네.
최고 좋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전용 이제 십칠 점 칠 평의
음.
음,
제이 타입으로서 저희 최상층인 십오 층에
네네. 음. 십오 층. 네.
음, 가장 위에 있는
네.
네, 내실이 있습니다.
아, 네 개.
딱 네 개.
네.
딱 네 개. 네.
이와, 이와 비슷한 전용 십오 점 오 평의 G타입은 총 십이 실이 있고요.
음. 네, 열두 실.
네.
네.
음.
십이 점 구 평인 I타입은 총 네 실이 있습니다.
네네.
아, 저는 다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음.
어떻게 해요?
저희가 이제 김포 고촌 지원 헤센스마트는 위치만으로도 최고입니다.
음, 음. 네.
네.
하지만 기존의 옵션 몇 개 놓고 full furnished 시스템이라고 광고하는
음. 음.
풀, 풀 뭐요?
너무 길죠.
그건 뭐, 뭐죠?
Full?
그게?
Full furnished system.
Furnished 시스템.
아,
오피스텔 그렇게 많이 살아도 이거 개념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많죠. 네.
풀옵션이랑 뭐가 정확히 다른지.
아.
네.
음.
요즘 오피스텔 광고에 많이 나오는 용어로서
네.
음.
쉽게 말하면 기존의 원룸 및 오피스텔에서 말하던 풀 옵션보다 좀 더 가구 및 생활 편의 면에서 뛰어나다는 뜻입니다.
네. 음. 음. 네. 음. 아,
네.
아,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이거 공짜로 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다, 이게 지금.
그냥 몸만 들어가면 된다 이런 건가요?
네.
그렇죠. 아, 옷은 갖고 가야지.
어.
자, 이제 두 분께서 full furnished 시스템을 이해를
음.
네.
하셨으니까, 제가 이 타입을 구경을 하셨으니까 한번 무상을,
네네네. 네네. 네.
네.
기본 무상 제공 옵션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구역을 나눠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반은 제가 찾아보고 반은, 나머지 반은 우리 은정 씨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하나, 둘, 셋, 출발.
전 왼쪽으로.
음. 어. 이런 거, 이런 거, 화장대. 이걸 무료화가 되면 정말 좋겠는데 따로 공사하기엔 돈이 많이 들거든요. 오, 에어드레서. 이거 돈 주고 사기는 아깝고 또 꼭 필요한 거고 또 요즘 세상에 미세먼지다 뭐다 살균 정말 피곤하지 않습니까? 이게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 무료 옵션이라면은 최고죠.
어? 이거는 일반 하수구가 아닌데? 어? 음식물 탈수기 사용 설명서. 빌트인. 빌트인이란 뜻은 왠지 포함일 것 같죠? 아, 우리 집엔 이런 거 없는데. 이거 너무 좋네. 이거 음식물 진짜 골치예요. 건조기. 건조기가 또 분명히 그럴 거고 얘는 아닐 것 같고. 와, 여기 안에 또 뭐가 많다. 여기는 진짜 화장실 자체만 딱 보면 그냥 호텔 화장실 느낌이 나요. 되게 고급 호텔에 좀 럭셔리한 느낌을 살린. 요렇게 밀면은 헉, 칫솔 살균기. 아니, 이 칫솔 살균기는 설마? 헉, 설마 아니겠지? 이런 것까지 주겠어요?
이 시스템, 시스템, 시스템으로 탁 돼 있는 이 아, 옷장 빠질 뻔했네. 당연히 우리 그 저기 어, 갖고는 싶으나 참 시공하기 힘든 이 천정에 붙어 있는 이 에어 컨디셔너, 하, 에어 컨디션
에어컨. 지금 에어컨이 붙박이로 되어 있으니까. 냉장고. 김치 냉장고일 거고. 이겼네.
축하드립니다.
방을, 이 방 한 달 살기 선물.
<laughs> 이제 한 은정 씨가 아까 주방에 갔을 때 두 가지가 좀 빠진 게
음.
어, 있어요? 또 있어요?
있으십니다.
또 있단 말이에요?
뭐예요?
네, 저희 이제 삼 구 쿡탑,
뭐, 뭐? 쿡탑.
그 싱크대 간접 조명입니다.
간접 조명. 아, 내가 아까 좀 봤었는데.
아, 아까 오빠 말했던 거?
어, 그래, 그래, 그래. 간접 조명.
네,
그것도 그냥 주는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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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전, 이게 다 무상 제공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펜트하우스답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아이오티 홈 시스템.
네, 손끝 하나로 만나는 스마트 라이프를 즐길 수 있고요.
음, 음,
핸드폰으로 다 연동이 가능하고요. 네, 조명을 껐다 켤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저, 저 켜졌어, 켜졌어.
아, 핸드폰으로?
꺼져, 어, 꺼지고.
어, 그럼 집에 들어오기 전에 나 핸드폰으로 딱 조명 켜놓고 문 딱 열면 다 불이 켜있게.
아.
맞습니다.
어.
혼자 사는 사람한테는 정말 큰 위안이죠.
보안에도 좋고요. 네.
그렇죠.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문 인식이 이제 반도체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지문만 인식이
어.
어, 이걸 뜰 수가 없구나.
됩니다.
지문 위조 방지 시스템까지 다 장착이 됐다라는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철저하네, 철저해.
네.
야, 똑똑하네.
하나 짚고 갈 게 있습니다.
또 짚어요.
또요?
네, 마지막으로.
뭘 또 하나 마지막으로 짚어야 됩니까?
저희가 입주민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나 옥상 정원도 있고요.
음, 음. 오, 좋죠. 아, 옥상 정원 좋죠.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나 원격 검침 시스템, 전열 교환기, 전기차 충전소까지
어,
수가 있다.
있고요.
어, 어.
네, 생활 라이프에 따른 평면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세 가지 외에도 열네 가지 타입이 다양하게 개인의 취미, 취향에 맞춰서.
그러니까 음, 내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그렇죠.
네.
음.
짚고 갑시다.
짚고 갑시다.
자, 이제 아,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 것 같은데요. 우리 은정 씨는 오늘 계속 이제 우와 우와 입을 벌렸는데 어, 어떠셨어요?
전 오늘 리액션 걸이에요. 저도 이제 평생 이제 이십 대 오피스텔에서 많이 살았기 때문에 오피스텔에 대해서 정말 아는 게 많은데 <laughs> 아니, 이 사람이 갑자기 풀옵션, full furnished에 대한 사실 편견이 있었어요, 제가.
음, 이제 살 때도 됐잖아요. 그런데 음,
얼마나 줄까? 근데 정말 제가 이 고촌 지원 보고 나서 확 편견이 깨졌습니다.
음, 음.
김포에서 볼 수 없는 최고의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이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자, 김포 고촌 지원 헤센스마트 미래 랜드마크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짚고 갑시다.
갑시다!
제대로 짚었네요.
제대로.